변동사유 포함, 병역사항 전체, 병역사항 포함, 국내 소고 신고 포함. 어, 네.
수수료 면제 신청 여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수수료 면제 일반.
증명자료를 조약 신청 내용을 확인하시고 발급할 호수를 입력하여 주십시오.
어, 힘들다. 환부 확인.
자료 수신 중입니다.
어, 이거 오래 걸리겠네.
신청 내용을 확인하시고 발급을 눌러주십시오.
어.
증명서를 발급하는
아니, 나오는데 시간 좀 걸리더라고요.
어.
예, 꼬이아로님, 예, 별거 다 해봅니다. 이거 마치 무슨 뭐, 어, 그 동사무소, 어, 피알, <laughs> 피알 찍는 것 같아요. 예, 일단 나왔습니다.
일단 나오면은 주민등록 초본이요.
일단 뭐부터 뽑으신 거죠? 예, 주민등록 초본 일단 한 장 뽑았습니다.
초본은 별게 없고 나중에 한꺼번에 얘기할게요.
예, 예, 그러시죠.
나중에 한꺼번에.
예.
음, 그리고 가족관계 증명원은 없네. 여기에 가족관계 증명원은 없는 것 같고, 교육제 증명이겠지. 교육제 증명. 아, 병적증명서부터 떼버렸지.
병적 증명서 발급 해설 안내입니다. 내용을 확인하시고 확인을 누르십시오. 본인 확인이 필요한 공공의 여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예, 지문인식은
음, 다시
증명서의 사용 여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무조건 통과합니다. 예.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아래의 사항 중 필요한 사항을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십시오.
아까, 어, 제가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손, 그 엄지손가락을 제가 그냥 십여 초 가까이 막 주물러
전체 기재.
신청 내용을 확인하시고 발급할 호수를 입 자료 수신 중입니다.
제꼈습니다. 혹시, 음, 뭐 이런, 어, 의혹 제기가 되고 있는 실리콘 문제 때문에 제가 십여 초 정도 제 손에 그 엄지손가락을 막 주물렀는데 아무, 어, 아무 뭐 이물질이라든가 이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잠시만 신청 내용을 발급을 눌러주십시오. 증명서를 발급하는 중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당연히 없죠.
근데 돈도 안 드네.
어, 이거는 무료.
다 무료네.
어, 이쪽은 천 원인가 그럴 거예요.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게 이거 교육제 증명서, 생활기록부.
발급을 원하시는 발급을 원하시는 증명서를
생활기록.
생활기록부는 내가 본 적이 한 번도 없지. 내가 볼 일이 없었겠지, 나 생활기록부는.
주민등록 누를 때는 지금 카메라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지문인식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한꺼번에 다 뽑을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 하나하나 따로따로 지문 인식을 해야 됩니다.
네, 다, 다 해야 돼. 질문 실패? 재시작? 재시작.
아, 이거 지워야겠다, 이거.
아니, 실패 많이 한다니까. 나 한 번도 본 적 또 실패인데?
아, 지문 오류가 많이 나네.
많이 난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오류 난다고 당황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예, 안 되면 다시 하면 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이거 한
<laughs>
당황해?
번만 찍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지금 세 번째 지문 인식 세 번째 시도만에 성공했어요.
계속 찍어야 돼, 할 때마다.
이게 그 상식적으로 한 번 안 되면 두 번, 세 번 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문 위치가 틀려서, 그러니까 찍는 위치가 틀려서.
예? 예. 예.
다시
신청을 되어주십시오.
또 실패.
지문인식을 다시 시도해 주십시오.
아, 약간 위로 돼야 되는구나, 이렇게.
예, 약간 위로 해야 된다고.
어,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아, 그렇죠.
주십시오.
이렇게 돼야 돼.
상단의 오류로 엄지손가락을 지문인식기에 대어주십시오.
아, 다시. 또 실패.
주십시오.
어, 왜 계속 실패가 나오지?
중앙 상단의 오류로 엄지손가락을 지문인식기에 대어주십시오. 본인 확인을 마쳤습니다.
예, 성공했습니다.
학교가 지역
아, 이게 한 번에 잘 안 되네요.
안 돼.
한 번에 잘 안 돼도 세 번, 네 번 해도 전혀 당황한 기색이 안 보이죠? <laughs>
일단, 정민중학교. 음, 음.
다음 해당 학교를 선택합니다.
아, 이미 그 대학 그 졸업 증명서를 뗐기 때문에 초, 중, 고 졸업 증명서는 카딩의 그 필요성이 없습니다.
아, 이게 여기까지 왔구나.
그러나 오늘 여기 온 목적은, 음, 지문, 지문인식, 예, 지문인식의 여부 문제를 갖고 온 거지.
아, 지문인식 요번엔 한 번에 됐어요.
뭐 초등학교를 졸업했니, 뭐 고등학교를 졸업했니, 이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문 인식이 어떻게, 에, 진행되고 있나 그 궁금증을 지금 해소하고 있고요. 어, 지금 시연을 하는 과정에서도, 어, 지문 인식은, 어, 단 한 번에 패스하는 경우가, 아, 드물 정도로 얘기했던.
아, 그러니까 성적이나 생활기록부는 데이터가 없는 거예요. 아, 졸업, 졸업증명서만 되는 거예요.
아, 아, 예.
졸업증명서. 어. 아, 그게, 어, 어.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 수 발급을 원하시는
고등학교랑 중학교 거 하나씩만 떼야지. 성적증명서는 없네. 이렇게.
성적증명서는 안 되고, 음.
어, 없어.
발급 데이터를 수신 중
어.
지문 인식을 한 번에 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잖아요. 당황하셨어요, 혹시?
아니, 내가 동사무소 가서라도 한 번에 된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늘
<laughs>
중학교 거만 떼가지고 그냥 가져가면 된다. 이게 다네. 요거하고 중학교 거만 떼고 끝내겠습니다.
예.
공개할 것도 별로 없네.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오늘 그 지문 인식이 어떻게 되느냐, 그, 그 상황 체크였기 때문에
자, 마지막으로 중학교 거 하나만 떼고.
발급을 원하시는 증명서를 선택합니다. 졸업 증명서, 졸업 예정, 등록증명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안 찍히게 이게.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기 때문에 이제 한 번에 될 것 같아요. 여러 번 하니까 이제 알겠어요. 이렇게 약간 올려서 찍어야 돼.
이게 지문을 약간 위쪽으로, 예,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야 된다고 그래요.
예. 위쪽에서 찍어야 되니까.
밑에 이렇게 살짝 걸치면은 지문 인식이 안 되고 위쪽으로 이렇게 풀 오버 그 정도로 해야지만 어, 지문 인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시도하다 보면은 처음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급당황이 전혀 없네요.
반포중학교.
당황함이 전혀 없이 몇 번 시도해보고, 음, 음, 서대문구, 서대문구, 즉 어, 정부, 정부에서 설치한 어, 대한민국에서 인증한 기계로서
또 한 번. 아, 이젠 안 되네. 이거 왜, 왜 중학교 때 안 나왔지?
이게 요령이 생기니까 한 번에 돼요, 이제.
주민등록, 어, 주민등록상의 지문과 어, 본인 지문이 이 동일하게 인식되어야만이 예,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서류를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아, 즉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했을 때 그 주민등록번호상의 지문, 어, 대한민국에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지문과 아, 본 여기 이 현장에서 어, 지문 검색하는 그 기능이 성함이 동일해야만이 본인 인증이 가능하고, 본인 인증이 가능한 이후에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서류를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발급. 또 나오네요.
아, 여기서 주민등록번호와 아, 그리고 본인 지문이 동일하다는 것은 대한민국이 인정하는 본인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서대문구, 서대문구에서 설치한 어, 정부 공식 어, 체크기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초본을 빼고는 다 공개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것들이에요.
비 오는데 수고하신 뜨거운 커피, 오케이.
내가 볼 때는.
황영희 기자님 감사합니다.
일단은 중학교, 어, 중학교 졸업증명서, 반포중학교, 어, 천구백구십 년 이월 십사일 반포중학교 졸업. 그리고 고등학교, 경문고등학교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십이일 종교생.
혹시 뭐 숨길 만한 부분은 아니, 아니, 예.
아니 뭐 없어요, 아무 내용에. 근데 초본은 지금 주소가 나와가지고 초본이 좀 있는 것 같고, 근데 초본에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예, 예, 그, 그렇죠. 예, 예. 음.
왜냐면 아무것도 내가 변경된 게 없기 때문에, 이름하고 주민번호도 정정 내역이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고, 그냥 내 이름하고 우리 어머니 이름하고 주소가 다예요.
예. 아,
그리고 이제 군대 얘기가 나오는데, 군대 얘기는 뭐 이게 병적 증명서가 있으니까
예.
이것도 뗄 거하고 안 보일까? 군별 병역증명서. 그 병역을 그거 보고 저 김정민이하고 <laughs> 저거 병적증서 떼야지. 저거 저 안정권이하고.
예.
이거 군별 육군 계급 동장 군번 이거 알려도 상관없고 역종 병역 이건 뭐지? 이거는 병과 특기 이거 뭐지? 팔월 십일일 시월 구일 제대 만기 다, 다, 예, 다, 다 뗐습니다.
그럼 뭐 성적증명서는 음, 뗄 수가 없어요?
없어. 예, 디비, 디비가 없어요. 성적.
좀 아쉽죠, 성적증명서 못 떼서.
아니, 성- 난 생활기록부를 좀 보고, 본 적이 없잖아요.
예.
보고 싶었는데 성적이야 뭐 대충 아는 건데 이거는 막 학교 가서 떼야 하나 봐요.
예. 그 오늘 예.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사실은 나는 그 김정민이가 무슨 육십팔 년생 김승하인데 동생을 뭐 병역따가 믿고 싶지도 않고 그거 아니 엮이잖아요, 그거는.
예, 예. 예.
거기 가능성을 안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문제제기가 된 게 김승하라는 이름을 여덟 살 때 개명했다 그러는데 이천오 년도 이전에는 개명이 절대 쉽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어떻게 개명했냐, 여기서 시작된 문제 아니에요 이게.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자초된 의혹이니까 이 나라 문제도 이런 식으로 어, 실리콘 거 테스트하고 실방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하면 되는데 뭘 녹방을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의혹 해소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개명을 안 했기 때문에 초본에 아무 내용이 없어요.
예, 예.
그러면은 주민등록 초본을 떼면은 개명 여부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를. 지금 개명을 못 믿겠다는 거야, 딴 게 아니라.
아,
초본을 떼고 지금 여기는 없는데 가족관계 증명원을 떼서, 근데 그거는 아마 자기 걸 떼면 안 되고 자기 부친이나 모친 걸 떼야 돼요.
예.
그 형제가 김승하라는 존재가 있는지 위에 그 두 개 떼면 돼요. 그래서 월요일 오후 세 시에 이 주민등록 초본하고 가족증명원 부친 거를 떼서 오면은 해소가 될 수 있다. 지금 지만원 박사가 시간을 내서 본인도 시간을 내서 월요일 세 시에 하는데 또 안 가져와서 뭐 하나라도 해봐야 또 의혹이 가게 되면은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예. 다시 한번 그 월요일 오후 세 시 그 김정민이 가져와야 할 서류를 그 지금 네.
가져갈 서류는 일단은 한국연구재단에서 논문 검증하는 그 모든 서류, 어, 학, 박사학위 논문.
네.
근데 그것도 박사학위 논문 그렇게 인쇄된 것 쭈레쭈레 들고 오면 안 되고 미리 피디에프 파일을 공개해줘야 돼요.
네. 아.
그래야지 그게 논문답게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몽골 전문가랑 박사학위 전문가랑 검증이 되지. 현장에 그냥 프린트한 거 쭉 던져놓으면은 그거 누가 검증하냐고. 그 피디에프 파일을 지금, 지금 당장 공개해주고, 어, 성적증명서, 그리고 학위증, 그거 몽골어로 된 거 가져와야 돼요. 영어 안 돼요, 그거.
네.
그리고 출입국 기록, 어, 그거를 가져와야 돼요, 그거.
월요일 날 무조건 변 대표님은 가시는데 상대방들이 나올 확률은 어느 정도 보세요?
네. 나는 안 나온다고 봐요. 예, 안 나온다고 봐요. 그리고 그거 그 동국대 같은데 저희가 강의하면서 뭐 동국대 같아요.
아, 예.
지금 제보를 받아도 자기가 교수 임용되는데 동국대학교에서 우파라고 잘랐다. 그거 차별금지법에 그냥 직통 걸려버리는 거예요, 그거는.
예, 예.
그래서 그 장달영 변호사가 민형사 조치를 취해준다 그러니까 공짜로. 동국대 집어는 그 지원 서류들 싹 다 가져오라고. 어.
김정민의 여권과 김정민의 출입국 관리 기록 같은 게 어떤 부분이 뭐 다른 점이 있습니까?
아니, 여권은 주민등록하고 큰 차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 여권을 우리가 주민등록증 먼저 받잖아. 그 다음에 여권 만들잖아.
네.
그러니까 똑같겠지, 여권하고 주민등록증 내용은.
예, 동일하게 교통 뭐 카드와 똑같죠.
지금 출입, 출입국 기록을 보, 보자는 거는 한국연구재단에서 지금 김정민 자기가 떠들듯이 몽골하고 카자흐스탄은 교수들이 뭐 타락했다며 부패하고, 그래서 한국에서 뛰면서 저쪽에 돈 줘가지고 학위 타오는 놈들을 잡기 위해서 걔가 진짜 해외에서 공부했는지 출입국 기록을 봐서 이게 국내 체류 기간에 했냐 안 했냐 그걸 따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필요한 거고, 아마 김정민 여권은 자기가 이번에 보여줬던 그 주민등록증하고 똑같을 거야.
예.
김정민이가 고등학교, 가락고등학교 증명했잖아요.
네.
근데 그 전에 대학교랑 군대 이외에는 전부 다 해외에 나와 있다고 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중학교 인증 같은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죠. 네, 필요하지. 해외에서 나왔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초등학교, 중학교를 해외에서 나왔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 초등학교, 중학교 그거 떼와야죠. 내가 이제 내일 정도에 공지 다 올릴 거예요. 그거 당연히 그것도 떼와야지. 어, 초등학교, 중학교 어디서 나왔는지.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만원 박사님 사무실 주소를 모르고 있습니다.
아, 그 시스템 클럽이 있지 않나요?
그 옛날에 저 시스템 클럽에 가입돼 있- 있었는데 주소는 못 본 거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 뭐 저한테 보내준다 그랬는데 뭐 하여튼 뭐 가야지.
예.
뭐 김정민이가 안 와도 일단 우리는 가야죠. 어, 그
근데 그거를 좀 오픈하기에는 요즘 그 지만원 박사님, 예, 예, 예.
지박사 주소 오픈은 좀 그렇죠. 어, 근데 유튜브를 다 오라 그랬어. 예, 유튜브를 다 오라 그랬기 때문에 다 가면 돼요.
그리고 그, 그, 요즘 그 오백 명이 넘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어느 정도 지금 합류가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니, 어제 점심까지 오백 명 넘었으니까 뭐 오늘 한 팔백 명 넘었겠죠. 아마 주말에 천 명 넘어갈 것 같아요.
예, 그럼 언제쯤 이렇게 접수하실 그런 계획 같은 건 없습니까?
아니, 너무 간단해가지고 증거라는 게 너무 간, 자기가 떠든 거니까.
현재로서? 예, 예,
뭐 근데 추석이 껴있어서 추석 연휴 끝나고 그때 접수를 할 것 같아요. 접수가 아니면 이제 어, 그 변호사한테 넘기죠. 그럼 변호사가 그걸 정리해서 어, 복장할 거예요.
예. 그 이제 저기 뭐야 그 대표님한테 그 그동안 뭐 어, 남들한테 원했던 만큼 이제 다 증명을 하셨는데 더 이상 뗄 건 없겠죠?
아니, 그러니까 나는 지금 김정민한테 요구를 하고 있잖아요. 뭐 떼어라, 뭐 떼어라.
예.
그러니까 김정민도 아무나 떼오라고 요구를 하라고. 나 다 뗄 테니까.
근데 특별하게 요구할 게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김정민이가 나한테 요구할 게 없겠지. 나는 요구할 게 많은데.
예.
그건 본인이 자초한 거니까 억울할 게 없어요. 그리고 그 어른이 지금 뭐 할 일 없어겠어. 의혹을 해소시켜주는 자리를 만들었으니까 하나라도 빼놓지 말고 다 가져오라고요.
예.
또 하나 빼먹고 왔으면은 또 끝까지 가니까 이거 가지고.
예.
법정에서 밝히겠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야. 이거 떼우면은 끝나는 문제를? 안정권이 판결문 가져오면 되는 거 가지고 법정에서 밝히겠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네.
예. 그리고
그리고 안정권이 그 욕설한 거 우리가 다 캡처해가지고 지금 다 모니터링해서 텍스트로 풀었거든요.
예.
그거 당연히 어, 협박죄, 명예훼손죄, 모욕죄로 넣는데 뭐 이거 장난, 장난 아니야. 이거. 아마 대한민국 검찰 역사상 저런 욕설하고 저런 뭐 협박은 처음 봤을 거예요.
예.
그리고 구글에다가 신고해서 다시는 유튜브 못하게 할 거고, 안정권이는 저거 슈퍼챗 털려다가 이제 영원히 퇴출 당하는 거야.
그 지제티에스에스티비 라이브 십사만 구독자 되어 있던 거 그거 계정이 해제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남은 게 오만 천 정도 되고 있는 거 지금 방송하는 그 채널인데.
그거 잘라버려야죠. 예. 그거 잘라버리고 뭐 다시는 못하게 할 거니까. 아, 저 욕설 저거, 저 영상 저거 구글에 보여주면 저거 어떻게 그걸 버티겠어요. 협박까지 뭐 칼 들고 온다 이런 얘기까지 나와 있잖아요. 안정권이 그렇게 정리하고 김정민 난 못, 못 나온다고 봐요. 그리고 사실은 그거를 내가 지 박사님한테 얘기했는데 얼마든지 조작 가능해요.
그,
학위증하고 그 성적증명서. 그러니까 그거를 사인들이 검증하면 안 돼요.
예.
그걸 갖고, 갖고서 우리가 본 다음에 연구재단에 넘겨서 연구재단이 몽골하고 다 확인해서 검증해요.
원래 순서가 좀 바뀐 거 아니에요? 원래 그 저기 뭐 연구재단에 올라갔던 거를 예, 예,
연구재단에 올라가 가 있었어야지. 근데 그걸 안 하고 왜 민간인한테 보여주냐고. 연구재단에 넣어주면 되는 거 갖고.
예. 그 이번에 그 몽골 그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도 그 그거 뭐 만약 안 나오면은 그냥 돈 날라가는 건데 그것도 손, 손배가 가능한가요?
예. 해놨어요. 예. 그 사백만 원 날라가는 거지 뭐. 아니, 사십, 사십만 원 날라가는 거지 뭐. 어떡하겠어. 이미 예약을 잡아놨으니까 뭐.
네. 그러면 이제 확정적으로 만약 그 어, 월요일 날 안 나오면 더 이상 뭐 이 문제점을 얘기할 필요도 없이 그냥 확정적으로 생각해도 될까요?
안 나오면은 어, 안정권이 처리하고 김정민이도 우리가 처리할 겁니다. 어, 또 국민 어, 사기단 해서 어, 고발단 해가지고 김정민이도 어, 집어넣어야죠.
아, 네.
이게, 이게 이 죄질로 따지면은 사실은 김정민이 더 높아, 죄질이.
그러면
아, 더, 아, 왜냐면 이건 박사학위 가지고 사칭해버렸기 때문에.
야, 예, 음,
그리고 지금 이 우리 시청자분들 알아야 할 게 이미 카자흐스탄 대학 사칭은 이미 걸렸고 두 번째, 두 번째 하나 걸렸고, 그러니까 이미 가짜 박사 사칭한 범죄자야, 범죄자.
예, 예, 예,
이것만 가지고 넣어도 돼요, 사실은.
예,
몽골 게 맞다 하더라도. 내가 어제 김정민이 그 미국 그 가는데 이제 교포 초청한 거고 이력서를 누가 제보해줬는데 거기서도 또 카자흐스탄 박사라고 또 적어놨더만, 거기다가도.
음,
이천십팔 년도 이월에도 또 카자흐스탄 박사 사칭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만 해도 고소고발 가능해요.
예, 예.
제가 하나 질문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뉴스타운 출신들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손상윤 회장께서 어떤 법적인 조치나 아니면 애국 보수의 원칙이 무너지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성명서 낭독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될 텐데 왜 지금까지 아무것도 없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어, 저 오늘 통화했는데, 뭐, 이제 이월 십오, 십오일 날 집회 문제 얘기했는데, 어, 뭐 자기가 도울 수 있으면 더 돕겠다고, 뭐, 언제든지 뭐 할 생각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뭐 성명서 하나 되는 게 뭐 얼마나 도움되겠어요, 지금. <laughs> 뭐 손상윤 회장이 성명내는 게. 이거 어차피 다 법으로 끌고 가야 되는데.
그, 음, 음, 특별히 없으면, 예, 마지막으로 오늘 저 마무리 발언으로 오늘 이렇게 여기 그 행사 마치 행사라고 좀 부를게요.
저 없습니다. 예.
저는요, 이런 식으로 이게 떼는 게 나쁜 문화 같지가 않아요.
예. 예.
지금 보니까 김정민이고 안정권도 문제지만은 이석이란 그 친구도 아예 경력이 없더만, 아예 경력이 밝혀진 게 없어요.
아, 예.
유튜브에서, 어, 자기가 공적 활동을 한다 그랬을 때는, 어, 특히 이제 자기 실명을 내세워서 하는 방송사들은, 어, 유튜브들은 이런 것들은 다 떼라 이거예요.
예.
예. 학력, 경력 이런 거, 병역 이런 것들은 다 떼라는 거예요. 실명 내세워서 아예 공인으로 활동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익명한다 그러면 그건 공인이 아니거든요. 익명은 필요 없고 실명 가지고 활동하는 사람 다 이거 다 떼라.
예.
나쁜 게 아니에요.
저 마지막으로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그 글로벌 디펜스 뉴스 송상훈 기자가 한국 해양대 출신이지 않습니까?
나는 그렇게, 아, 그렇게 우리 회사에 취업할 때 그랬는데 우리가 그 무슨 졸업증명서 요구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뉴스타운을 뭐라 그럴 수가 없는 게 그런 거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 거의 없, 없거든. 그러니까 뭐 졸업증명서 떼와라 그렇게 안, 안 했었다고. 사실 우리도 그렇고 뭐 뉴스타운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송상훈도 좀 불투명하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은 자기가 한국 해양대에 나왔으면은 안정권이 저거를 놔두질 않아. 옆에 있는 놈이 사기치고 있는데 자기 학교 가지고 그 해양대 그 엘리트 학교를 같이 옆에 아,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어. 송상훈도 떼, 떼는 게 좋을 거예요. 송상훈도 안 떼면은 걔도 사기죄 걸릴 수 있어요.
어, 그, 아, 예. 그, 그 어제 그 조국 그 뭐야 그 표제를 어, 미디어워치에서 잡아냈는데 결국 일본 거요.
음.
오늘 그 십 호 다섯 시 그, 그 내용을 갖고 방송하신.
내용을 하는데 이, 이 표제라는 거는 그렇게 막 이게 설명하는 게 <laughs> 뭐 여의치가 않아서 잠깐 언급하고 제가 지금 국가인권위 문제 문제하고 어, 조국, 조국 문제랑 국가인권위 문제, 어, 그 정도 얘기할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네네. 네. 예. 어, 오늘 그러니까 비 오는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뭐 또 뗄 거 있으면 또 오던지.
예. 예. <laughs> 변희재 미디어.